건물을 지을 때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네?
중심, 기초, 기초, 기초.
건물을 지을 때 좋은 자재를 사용해가지고 아주 화려하게 건물을 올리는 겁니까? 아마 기초도 제대로 닦지 않고 대충 집 짓는 사람은 사기꾼 외에는 없을 겁니다. 그렇겠죠. 좋은 집을 건축하는 사람은요, 기초를 먼저 다집니다. 그런 다음에 집을 아름답게 또 튼튼하게 실용적으로 짓겠지요. 좋은 집일수록 더 그러할 것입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거든요. 신령한 반석 대신 그리스도 위에 믿음의 집을 지어야만 절대 무너지지 않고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반석 외에 다른 기초 위에 집을 짓는다. 반드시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건요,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 외에 다른 것에 자기 신앙의 기반을 두거든요. 내가 가진 어떤 특별한 지식이나 체험 또는 내 열심이나 양심적인 어떤 행위에 근거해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다가 여러 가지 이유로 그만두는 사람이 있는데 거의 대부분이 처음부터 신앙의 근거를 반석 대신 그리스도의 복음이 아닌 다른 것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주님은요, 이스라엘이 아닌 이방인 백부장에게서 지금껏 보지 못했던 믿음을 보셨습니다. 이방인 백부장, 자기 밑에 100명의 그 군인이 있는 초급 장교입니다. 이 사람이 이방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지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딴판이죠. 이스라엘의 신앙은요, 그리스도 복음이 아닌 다른 것이 중심이었습니다. 첫째 뭐냐? 이스라엘의 신앙은요, 성전인 건물이 그 중심에 있었어요. 성전을 둘러싼 제사장과 종교 지도자들이 이스라엘의 신앙생활 전체를 좌지우지하고 있었습니다. 그 몇몇의 사람들이 이스라엘 전체의 예배와 일상생활에까지 영향을 끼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둘째, 이스라엘 신앙은요, 하나님의 언약과 그 언약의 성취 대신 그리스도의 복음이 아닌 모세의 율법과 또 조상들의 전통이 중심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언약의 하나님을 믿는 신앙보다는요, 율법을 지키는 인간의 행위와 열심으로 신앙의 정도를 판단하고 정죄하고 그랬거든요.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의 법이 아닌 조상들이 해석하고 적용한 율법 전통이 모든 삶을 판단하고 규정하는 기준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 안식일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여러 종류의 절기와 의식 준수를 신앙생활의 중심에 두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항상 그렇듯이 그런 의례 의식만 잘 지키면 된다는 생각이 그 사람들의 신앙생활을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을 향한 신앙보다는요, 자신의 행위에 지나치게 집착을 한 것이죠. 한마디로 이스라엘의 신앙은요, 복음신앙이 아니었습니다. 성경을 들고 있지만요, 성경적인 복음신앙이 아니었거든요. 그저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걸 쫓고 자신의 행위만을 의지하고 대가를 보상으로 바라는 종교적인 믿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요, 하나님에게서 오는 신령한 축복을 도무지 모릅니다. 성경 속 언약의 사람들이 붙잡고 누렸던 하늘의 복은요, 책이나 이야기 속에 있을 뿐이지 자기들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신앙 속에는요, 창세기 1장 27절에 하나님의 형상과 2장 7절에 하나님의 생기 성령의 역사, 창세기 2장 1절에서 18절에 에덴의 생명의 역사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위에서 주시는 하늘 보좌의 축복과 시공간을 초월한 능력과 흑암을 이기는 빛의 역사를 놓치고 땅의 것만을 추구하는 그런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들의 신앙생활은요, 영적인 축복을 다 놓치고 실제적인 능력을 전혀 몰라요. 아주 의미 없는 종교 행사를 되풀이하는 것으로 위안을 삼는 그런 신앙생활이었습니다. 자신과 현장과 삶의 환경과 상관없이 나타나는 하나님의 전무후무한 역사, 상상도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늘 내 자신의 문제와 주변 상황에 묶이고 삶에 지쳐가지고 영혼은 아주 무너졌습니다. 자, 그랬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서 보지 못한 신앙을 우리 주님께서는 오늘 이방인 백부장에서 보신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는요, 백부장의 신앙을 보고 매우 놀랐습니다. 그래서 돌이켜 다른 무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오늘 9절에 보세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서 전혀 볼 수 없었던 신앙, 이스라엘에게 전혀 없는 신앙을요, 이방인 백부장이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가져야 될 신앙도 바로 이것입니다. 어떤 신앙입니까? 먼저 백부장은요, 자기 행위에 대한 대가를 전혀 내세우지 않는 신앙이었습니다. 오늘 4절과 5절, 지금 장로들이 와가지고 예수님께 부탁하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들이 예수께 나와 간절히 구하여 이르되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이 백부장의 하인의 병을 고쳐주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대요. 이유가 뭡니까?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이스라엘 민족을 너무 사랑하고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서 회당을 지었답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가서 하인을 고쳐주셔야 된다. 그 말이죠. 두 번째 백부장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를 아는 신앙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6절에 보세요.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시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시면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를 알기 때문에 예수님을 내 집에 모시는 것도 그렇고 내가 주님 앞에 나가는 것도 그렇고 도무지 감당할 수 없습니다. 말씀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그저 부탁을 드리지 않습니까? 그리고 세 번째 뭡니까? 백부장은 말씀의 권능을 믿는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옵소서, 그렇게 부탁을 하지 않습니까? 세상에 공짜는 없다 그러죠. 일하고 대가를 바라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유 없이 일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다 합당한 보상을 바라고 행동하잖아요. 유대 장로들의 신앙이 이런 세상 생각과 똑같았습니다. 이 사람들이 백부장의 부탁을 받았습니다. 주님 찾아와가지고 간절하게 부탁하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을 고쳐주는 건 너무 당연하고 마땅히 해야 되는 일이라. 그러면서 이유를 말하는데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무슨 말입니까? 지금 이 장로들은요, 백부장이 우리에게 베푼 그 선행에 대한 보상으로 그 백부장의 부탁을 들어줘야 된다. 그렇게 주님 앞에 요구를 하는 겁니다. 주님께 간절히 구하는 모양을 취했지만요, 그 속은 당연하듯 이 요구를 하는 것입니다. 저 사람이 우리한테 그렇게 했으니까 우리 주님께서 그 사람이 하인을 고쳐주는 게 당연하다, 그런 식이죠. 그러나 오늘 이방인 백부장은요, 세상 모든 사람이 가진 신앙과 생각과 달랐습니다. 유대 장로들이 가진 생각과도 달랐습니다. 이방인 백부장은요, 자기 행위를 내세워가지고 그의 합당한 대가를 요구하지도 않았습니다. 오로지 뭐만 요구합니까? 우리 주님의 은혜만을 구합니다.
물론 백부장이기 때문에 힘이 있거든요. 밑에 100명의 군인들이 있잖아요. 이 사람이 가진 지배자의 권력으로 강제할 수도 있겠지만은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직접 주님께 나서지도 않았습니다. 유대 장로들에게 부탁해가지고 사랑하는 종을 낫게 해달라고 간청을 한 것이죠. 그리고 주님이 자기 집에 가까이 오셨을 때도 친구들을 대신 보내가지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6절에 주여 수고하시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랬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주님께서 내 집에 들어오는 걸 감당하지 못하겠다 그랬고 자신이 주께 나아가는 것도 감당하지 못할 줄 알았다 그랬습니다. 백부장은요, 유대를 통치하는 일정의 권력을 가진 자입니다. 비록 권력을 가졌지만요, 유대인이 어울리려 하지 않는 이방인이었잖아요. 유대인들은요, 이방인들과 어울리는 걸 굉장히 싫어했습니다. 이방인과 어울리면요, 유대 사회에서 죄인 취급당한다는 걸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자기 때문에 그런 취급당하지 않게 하려는 배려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백부장의 말에는 더 깊은 신앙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내 행위로 의롭게 되거나 보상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세속 권력의 신분이나 선한 행위를 내세워가지고 강요하지 않고 오히려 주님을 감당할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것도 사람들을 보내가지고 말을 전했지요. 이런 상황은 마치 어떤 상황을 생각하게 만듭니까? 밤새도록 그물을 내렸지만요, 한 마리 고기도 잡지 못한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대로 행하여 두 배를 가득 채우게 됐잖아요. 그때 베드로가 주님 앞에 무릎 꿇고 한 말이 뭐였습니까? 누가복음 5장 8절에 보니까 주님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그랬습니다. 오늘 6절 7절에 주여 수고하지 하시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 알았나이다. 백부장이나 베드로나 똑같이 우리 주님 앞에서 자신이 죄인임을 알고 고백을 했지 않습니까? 자기의 선한 행위나 실패 성공과는 상관없이 자신의 존재가 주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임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없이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영적인 사실을 알고 주님께 그 은혜를 간구한 것입니다. 이같이 오늘 백부장의 신앙은요, 자기 행위의 대가를 요구하는 신앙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은혜만을 간구하는 신앙이었습니다.
이 신앙이 세상에는 없는 신앙이었고 우리 주님을 놀래킨 그런 신앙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이 백부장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구인지 그리스도의 권위를 알고 믿는 신앙을 가졌어요. 이미 우리 주님께서 유대 각 지역에서 행하신 말씀 사역으로 일어난 기적과 치유의 역사를 귀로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단순히 병 고치는 능력 가진 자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랬다면요, 자기의 종을 고치기 위해서 우리 주님께 나는 주님을 감당할 수 없다 하지 않고 상당한 대가를 주고 우리 주님을 모셔와서 이제 자기 부하의 병을 고치게 만들었을 겁니다. 마치 누구 비슷합니까? 여리고성의 기생 라합이 애굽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기적을 소문으로만 듣고도 이스라엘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믿고 고백하고 모든 걸 맡겼듯이 백부장도 주님 하신 일을 듣고 믿었던 것입니다. 성경 속의 하나님의 역사를 듣고 믿는 신앙이 귀한 거예요. 예수님은 그냥 유대의 다른 랍비와 같은 선생이 아니죠. 메시아 그리스도이심을 믿었던 것입니다. 이 말은 메시아 그리스도가 뜻하는 오직과 유일성과 재창조의 의미를 알고 있다는 말입니다. 주님께서 하신 모든 일은요, 그리스도가 아니면은 어느 누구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라는 말에 엄중하고 위대한 권위를 백부장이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스도의 권위를 믿는 신앙을 가진 것입니다. 여러분, 백부장은요, 로마 사람입니다. 로마의 종교는 다신교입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이 신이다, 그렇게 주장하죠. 사람도 신이 될 수 있다는 사상으로 각인되고 뿌리내려져 있는 사람들이 로마 사람들 아닙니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은요, 세상에 존재하는 그 어떤 신도 하지 못하는 일입니다. 귀신을 쫓아내고 문둥병자를 깨끗하게 하고 여러 가지 이적을 말씀을 행할 수 있는 분은요, 세상 신과는 전혀 다른 존재입니다. 세상에 많은 다른 여러 신들 같은 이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인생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유일하신 메시아 그리스도이심을 믿었고 그 권위 앞에 감당치 못할 자라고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백부장은요, 그리스도의 권위를 믿는 신앙을 가졌습니다. 그리스도라는 존재의 권위를 아는 신앙은 당연히 그리스도의 말씀의 권능을 믿는 것이죠.
말의 권능은요, 신분과 권세에 따라서 오는 것입니다. 특별한 신분이 아닌 자는 특별한 권세도 없습니다. 그렇죠? 그런 자가 하는 말은요, 아무런 힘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말씀하는 이가 특별한 신분과 권세를 가진 자라면 다르겠지요. 그가 하는 말에는 특별한 힘이 있어요. 듣는 자로 하여금 반드시 따르게 하는 힘을 가졌습니다. 오늘 백부장은 말씀의 비밀을 직접 체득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 뭐라고 고백합니까? 7, 8절 보세요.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나도 남의 수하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들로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그랬습니다. 사람들은요, 특별한 행위를 하고 지극정성을 들여야 하나님을 감동시킬 수 있고 그래야 병이 낫든지 복을 받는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게 아닙니다. 복음신앙은요, 하나님 구원자 예수께서 인생 문제 해결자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신앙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권위를 알고 그 말씀의 권능을 믿는 신앙이거든요. 그 외에 다른 것으로 믿음의 집을 지으려고 그러면요, 주초도 없이 기초도 없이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어리석은 건축자와 똑같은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백부장은요, 반석 대신 그리스도 위에 주초를 놓고 집을 지은 아주 지혜로운 건축자입니다. 그래서 백부장의 신앙은요, 이스라엘 중에서 볼 수 없는 신앙, 하나님께서 그렇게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신앙, 복음 신앙이었던 것입니다. 다른 믿음의 기초는 다 내버리고 복음 신앙의 기초를 든든히 쌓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자, 그리고 이 백부장의 신앙은요, 말씀만 하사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근거를 둔 신앙은요, 주님을 기쁘게 하는 신앙 정도가 아니고 주님을 놀래키는 신앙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 우리 렘넌트들도 그야말로 이 말씀에 근거둔 신앙, 우리 주님을 놀래키는 신앙이 회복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을 놀래켜야 돼요. 오늘 이 백부장의 믿음을 보고 우리 주님께서 놀랐다 그랬습니다. 먼저 뭡니까? 말씀의 권위입니다. 말씀은 책이나 글이 아니거든요. 책에 담긴 이야기가 아닙니다. 말씀이 곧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시기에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살아 역사하는 줄 믿습니다. 창세기 1장 1절 성경을 시작하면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제가 제일 은혜 받았던 말씀이 이 말씀이라 안 그랬습니까?
문제가 많고 그래도 성경을 펴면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은요 자신의 존재를 증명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하신 일을 선포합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선포하십니다. 그렇다면 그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면 되는구나. 제가 그렇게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장 1절에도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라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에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랬습니다.
아멘.
말씀이 곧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은 말씀을 사람의 말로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요, 믿는 자 가운데 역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믿는 자 가운데 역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신앙입니다. 말씀을 믿으시기 바라고 그야말로 하나님께 믿음의 사람으로 인정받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말씀의 권능입니다. 사단이나 사람이 자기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의 말씀은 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어 놓으신 구원의 역사를 지금은 말씀, 복음으로 하시거든요. 인간의 원죄로 인해서 사단의 종이 되고 죄와 사망의 법에 매여서 저주와 재앙에 빠진 인생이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영접할 때 구원을 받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말씀을 주신 이유가 뭡니까? 예수 믿으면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요한복음 20장 31절, 30절, 31절 말씀 주신 이유를 분명히 말씀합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그랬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영접할 때 구원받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이 빠진 위기와 고통, 질병에서 건지시고 치유하실 때도 말씀을 보내사 역사하십니다. 언제나 그렇습니다. 말씀의 역사가 먼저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야 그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고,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야 그 사람의 삶에 하나님의 역사가 진행된다 그 말이에요. 시편 107편 20절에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그랬습니다.
아멘.
말씀을 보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그랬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의 권능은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여금 온전하게 하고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게 하신다고 디모데후서 3장 14절 이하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계획한 모든 일, 하고 싶은 모든 일들을 행할 능력을 주십니다. 주시되 뭘로 주십니까? 말씀으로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뭘 하는 게 아니죠. 우리 안에 계시는 말씀의 영이신 성령께서 얼마든지 역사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말씀의 방법입니다. 말씀의 권위와 권능을 내 것으로 만드는 누리는 방법이 뭡니까? 말씀이 내게 살아 역사하게 하는 길이 뭐냐? 어렵지 않습니다. 오직 한 길, 우리의 믿음뿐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히브리서 4장 2절 말씀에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니라 했습니다. 말씀이 유익하지 못한 건요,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했기 때문이다 그랬습니다. 믿음으로 아니한 모든 것이 죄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믿음으로 받으시기 바라고 믿음으로 말씀의 역사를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다음에 말씀이 무엇임을 확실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말씀이 뭡니까? 히브리서 4장 12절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과 생각을 감찰하나니 그랬습니다. 말씀은요, 살아있다 그랬습니다. 활력이 있다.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다. 그래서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고 마음과 생각 감찰하는 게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요, 육신이 된 말씀이십니다. 그리고 설교는요, 선포된 말씀입니다. 성경은 기록된 말씀이죠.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말씀으로 우리와 만나십니다. 그렇죠? 기독교와 다른 종교의 차이입니다. 오직 말씀입니다. 그렇죠? 오직 말씀 속에 모든 하나님의 비밀이 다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우리를 만나십니다. 기록된 말씀, 성경을 가지고 또 육신 되신 말씀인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놀래키는 하나님의 사람이 있었습니다. 오늘 백부장은요, 말씀만 하사 다른 걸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집에 와달라고 요청했지만요, 예수님께서 오시기도 전에 우리 집에 들어오시면 나는 감당할 수 없습니다. 말씀만 하옵소서.
말씀으로 해도 병든 자가 나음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와 권능, 그리고 말씀이 역사하는 방법 알고 믿었지요. 그 믿음이 우리 주님을 놀래킨 믿음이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중에서도 없는 이만한 믿음 가진 이방인 백부장은요, 분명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이 백부장은요, 복음 신앙이 무언지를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행위 대가가 아니고 그리스도의 은혜를 온전히 바라보지 않습니까? 은혜를 사모하는 겁니다. 그리스도 그 이름의 권위를 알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말씀의 권능을 의지하는 사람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요, 복음 신앙 가진 하나님의 사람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증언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그랬습니까? 8절에 보세요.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들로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그랬습니다. 복음 신앙 가진 하나님의 사람은요, 가라 하면 가고 오라 하면 오는 사람입니다. 말씀 앞에 어떤 핑계도 이유도 없습니다. 오직 말씀만 믿고 나아가는 것이죠. 그게 진짜 믿음의 사람입니다. 특히 복음 신앙 가진 하나님의 사람은요, 어디에 내 삶에 관심을 둬야 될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백부장은요, 자기 병든 종을 단순히 종으로 보지 않고 구원받아야 될 생명으로 보았습니다. 관심이 어디에 있었습니까? 생명 구원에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에게 와 계시는 말씀 되신 우리 하나님 그리스도께서 우리 성도들과 렘넌트의 삶을 통해서 이 칠곡과 대구 땅에 증거되고 237과 5천 종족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어 가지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관심사, 그 하나님의 관심사가 저와 여러분의 관심사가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주님을 놀라게 한 이스라엘에는 전혀 없는 이방인 백부장의 믿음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전달하는 증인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을 놀래킨 이스라엘에 없던 백부장의 믿음을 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말씀의 권위와 능력을 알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누리는 증인으로 승리하게 해 주옵소서. 우리의 절대 관심이 구원받아야 될 생명에 있게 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을 증거하는 일을 우리 삶의 절대적인 사역으로 믿음 가운데서 잘 감당하면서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께서 행하신 구원의 역사를 온전히 누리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